오늘 루제이 튜브가 오랜만에 카메라를 들었어요. 스포츠 문화예술 대상이라는 이번에 첫 회고요. 많은 분들이 와서 상을 받을 거고 오늘 행사를 즐기실 건데 루제이는 문화대상을 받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시상식 분위기로 빡세게 준비했어요.
되어 있는, 세팅되어 있는 거죠.
제니씨, 제니야, 바타타 댄스.
딱 이렇게 잘릴 거예요. 이렇게는 진짜 실제 화면은
그냥 슬라이드로 제작을 하시는
정종에서 한번 해주시겠어요? 잠깐만요. 뒤로 한번 돌아봐 주세요.
신랑은 어디신가요? 왜 말씀 못하시죠? 신랑님.
자, 갈게요. 하나, 둘. 자, 좋습니다. 여기 보시고요. 하나, 둘, 셋. 잠깐만 기다리세요. 자, 다시요. 하나, 둘, 하나만 더 찍을게요. 여기. 자, 잠깐만요. 자, 여기 보시고. 하나, 둘, 자, 다시요.
맞습니다. 이어서 오빠
소속의 위원으로서 여기 계신 스포츠, 문화, 예술 부분에 계신 분들이 기둥이 되는 우뚝 서는 그러한 어, 시상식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무대 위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있는 조에라라고 합니다. 사실 뭘 크게 바란 적은 없고요. 그냥 재밌게 좀 일을 해보자 해서 시작했던 일들인데 그냥 재밌어서 하다 보니까 또 주변에서 같이 즐겨줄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브리비엥은요, 청담동 명품 거리에 있는 또 악어백 브랜드입니다. 악어백은 올드하다는 인식이 굉장히 강했죠. 또 여성 패션의 품격을 높여주는 브랜드 철학까지 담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상 소감 저희 또 마이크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성 악어백 브랜드 브리비엥 대표 루제이입니다. 한 해가 마무리되면서 좋은 자리 초대해 주시고 상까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더욱더 노력하는 브리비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 문화대상, 네, 역시 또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손발이 떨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피트니스 모델이자
브리비엥에서 우리 루제이 대표님이 드디어 상을 탔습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루제이가 상을 하나 받았는데요. 그런데 제가 진짜 살면서 맨날 댄서로서 상을 받는 걸 제외하고서는 상을 받아본 적이 없어서 아, 너무 기분 좋네요. 어쨌든 이런 자리에 초대해 주셔가지고 좋은 행사에 참여하면서 또 사진도 많이 찍고 영상도 남기고 좋은 추억이 됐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런 드레스, 사실 이런 드레스를 입고 나갈 때가 잘 없잖아요. 부담스럽긴 했는데 아, 이럴 때 아니면 또 언제 입겠나 싶어서 최선을 다해서 드레스까지 빌려서 <laughs> 아, 오늘 풀 메이크업까지 해서 준비를 했어요. 청담동 메이크업. 어쨌든 오늘 이런 자리가 뜻깊고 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사진 하나 찍어드릴게요.
어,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번 끼세요. 한번 끼세요. 한번, 한번 받아드려주세요.
와, 부럽다.
하나, 둘. 한 번 더요. 하나, 둘.